신세계 인터내셔널입니다. 지금 약 9.35% 10% 가까이 상승하고 있는데요. 턴은 일부 매도 축소하고 일부는 가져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매도 익절을 하고 일부는 가져가고 있습니다. 힘은 지금 꽤 좋은 편에 속하죠. 그런데 신세계 인터내셔널 자체가 무슨 대세 상승의 모멘텀이 있는지 그게 좀 의문스러워요. 그래서 일부 익절하고 일부는 가져가고 있는 상태입니다. 왜 일부는 또 가져가고 있나 하면 그동안에 존재하던 많은 평균선들을 뚫고 돌파를 했기 때문에 힘이 좋아. 그래서 신세계 인터내셔널은 6월 18일 날 일부만 익절하고 일부는 가져가고 있는 그런 상태도 말씀드릴게요. 힘이 좋게 만약 계속 더 올라간다 하면 뭐 좀 더 가보지 뭐. 근데 또 힘여갈이 빠지면 또 매도를 또 할 그런 생각입니다. 예, 6월 18일 날 신세계 인터내셔널이었습니다. 구독자분들 참고에 끝.